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트 자체는 나쁘지 않거든요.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힘이 모여주는 차트에 쭉 저점을 당겨줘 올라가고 살짝 이렇게 꺾이면서도 뭔가 살짝 부딪히면서 이러한 힘의 접점이 모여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오늘 내일 중으로 빡 하고 한번 올라가는 요런 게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시장이 조금 어렵다. 그렇죠. 어렵고 애매한데 내가 봤을 때는 어떤 게 지금 조금 눈에 보이냐면요, 일단은 그 뭐라고 해야 되노? 일 번, 지금 우리나라가 미국으로부터 압박을 엄청나게 받고 있다. 뭘로? 뭘 받고 있겠어요 지금 우리나라 압박? 지금 뭐 관세 문제로 협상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협상 제대로 된 게 없죠. 아직도 관세 이십오 퍼센트 내고 있어요. 십오 퍼센트 안 내요. 관세 이십오 퍼센트 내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뭐 그 전에 뭐 십오 퍼센트를 했을 때 그거 관련해가지고 뭔가 이야기를 하다가 사실상 정상회담을 하고 나서 거의 쫓겨났단 말이에요. 뭐 요런 상황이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주가가 좋을 이유가 없지. 사실 미국이랑 지금 사이가 안 좋은데 좋을 이유가 진짜 하나도 없지. 뭐 요러한 것들도 있고, 여기에다가 지금 뭐 그렇게 되면은 한국 시장이 요동치기 때문에 뭔가 좀 안 좋은 상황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요거를 좋게 보고 있는 이유는, 일단 그렇게 된다면은 이재명 대통령 스타일을 회피를 하는 게 아니라 아마 정면 돌파를 할 거고, 이렇게 될수록 우리 산업이나 이런 거 집중을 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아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야기를 할 거고요. 데이터 센터 전기 까먹는 걸 감안해서 우리나라 신규 원전 또 짓겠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아마 좀 그렇게 해가지고 이중 삼중으로 조금 갈 가능성이 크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은 사실 진짜 많이 괜찮은 흐름이 나오는 거 아닐까라고 보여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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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는 아마 어, 무조건 좋다라고 보는 게 맞지. 어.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를 무조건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두산에너빌리티요? 좋아요. 어, 두산에너빌리티는 진짜 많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발표가 나오면은 아마 오늘 내일 중으로 발표를 하면 할 거고, 미친 듯이 이 치솟는 요런 그림이 나올 거니까.
우리는 지금 이 힘든 시장에서 사실 두산에너빌리티만 문제가 아니잖아요, 형님들한테. 어, 다른 것들도 분명히 문제되는 것들이 있을 거고 멘탈 상하는 일들이 분명히 많이 있을 건데 여기에서 솔직히 멘탈 지켜가는 게 제일 중요하지. 어, 멘탈 잡아가는 게 진짜 무엇보다도 중요한 시기가 아닐까라고 싶어요. 그러니까 멘탈 좀 잡아가면서 해봅시다. 어, 어, 어. 멘탈만 좀 잡아가면 될 것 같아. 아, 오늘 같은 날은 근데 진짜 시장 좀 많이 어려워요. 멘, 이게 멘탈 지키는 게 더 많이 중요해졌어요. 일단 코인도 이게 올라가다가 떨어지다가 받쳐진 게 일단 긍정적이긴 해요. 여기에다가 뭐 사실 엔비디아가 좀 빠졌다 그래도 테슬라는 올라왔고, 여기에다가 미국 국채 금리, 미국채 금리도 조금 떨어졌고, 그래가지고 뭐 일단은 미국장 자체는 뭐 아주 문제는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우리나라 주말에 그거 있잖아요. 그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거 공장 그냥 개털린 거 있잖아요. 미국한테. 이거 완전 그거잖아요. 미국한테 경고받은 거잖아요. 얘네들이 진짜 불법이민자 잡겠다고 그 한국 공장을 그딴 식으로 털었겠어? 그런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완전 시범 케이스 조져진 거라서 지금 좀 머리가 아프긴 하죠. 아씨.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 시장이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제가 어제 일요일 이제 봉사활동 갔다 와서 유기견 센터 이제 또 지금 이렇게 보는데도 지금 좀 어려워요. 지금 아침 네 시 반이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명확하게 오늘 뭘 들어갈지 뭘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아직까지도 정하고 있어요. 이거 어렵네. 금요일 같은 경우에 내가 이거 형님들이랑 같이 이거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어, 형님들이랑 같이 사실 조선주를 시작했어요. 오늘 또 사실은 한화오션까지도 지금 생각할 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조선주처럼 이미 강한 애들한테 계속해서 힘이 실릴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걸 봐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거 내가 형님들한테 에이치제이중공업 아홉 시 십사 분에 보내드렸어. 이게 어떤 시간이냐면은 밑으로, 어, 위로, 위로 올라가다가 떨어졌다가를 반복하다가 그냥 갑자기 쫙 하고 어느 순간에 갑자기 쫙 하고 올라온 거거든요. 나는 밑에서 요동칠 때 샀지. 해가지고 이만 사천오백 원에 샀었고, 그다음에 영상도 아마 여기 아래쪽에서 아마 찍었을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수익이 벌써 플러스 십이 퍼센트인데 이 정도 수익률이면은 그래도 조금은 넉넉하게 볼 수 있는 거지. 거기에다가 이제 현대미포. 현대미포도 뭐 현대미포는 그냥 이십만 원인데 지금 그냥 아래쪽에 툭 쳐졌다가 꼬리를 먹으려고 할 때 내가 들어가서 호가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러한 매매들을 통해서 수익을 낸다면은 멘탈은 좋아지지. 그래서 형님들한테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당장 오늘, 오늘 아침부터 반도체 아저씨가 매매하는 것들, 그렇게 해서 나도 수익 내려고 하는 것들, 이 수익 내는 것들로 매매를 한 거예요. 아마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오늘 거의 조선 쪽 힘을 좀 실릴 것 같고, 여기에다가 좀 바이오도 좀 힘을 실리려나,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것들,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은 것들, 코오롱 티슈진 이런 것들. 아, 전반적으로 바이오 조선 쪽에 힘이 실리거나 안 그러면 다 빠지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아주 요런 것들 좀 보시면서 어, 가면은 될 것 같아요. 뭐 일단 아주 아주 시장 상황이 개쓰레기다 이런 건 아니니까 어, 뭐 일단은 좀 지켜보면서 가면 될 것 같고, 이런 시장에선 결국은 맞는 것들을 들어가야 돼. 어, 뭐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시장 예측, 시장에 맞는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꽤나 많이 봤었거든요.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만 해도 봐봐요. 얘가 제가 사월 달에서, 아, 오월 이십칠일 날 샀어. 오월 이십칠일. 오월 이십칠일이 언제냐 하면 이날이에요, 이날. 제일 높을 때. 어, 제일 높을 때. 이 매매 가격이 제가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인데 이날 종가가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이거든요. 이날 종가를 넘어서려고 할 때 이날 샀는데 보통 이렇게 올라간다고 봤어요. 그랬는데 얘네들이 한 번 더 빼는 거야. 어, 한 번 더 빼는 거야, 씨. 한 번 더 빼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구간에 내 씨 이거 사고 나서 형님들한테 영상 찍을 때 욕 얼마나 먹었겠어요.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야, 네가 무슨 전문가나 이 높은 자리에서 사냐라고 했는데 결국은 이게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했잖아. 결국은 얘가 급등하는 시, 시작 스타팅 지점이 결국은 여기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 부근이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쭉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제가 보는 눈이 틀린 게 아니라 어, 세력들이 한 번 더 개미를 솎아내는 거를 내가 예상을 못한 거지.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지금 또 얘는 거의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어, 요러한 매매들을 하는 거야. 요거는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제로 형님들, 어, 지금 이 안 좋은 시장에서 멘탈 지켜주는, 멘탈 지켜주는 게 뭐예요? 결국은 수익 나오는 거지. 멘탈 지켜주는 그러한 투자들을 조금 도와드릴 테니까 형님들 제발 그냥 멘탈 지키면서 어, 요거 해봅시다. 어, 나는 뭐 형님들한테 바라는 거 없어요. 그냥 어, 구독이랑 어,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혀서 이걸로 유튜브 수익으로 그냥 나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돕고 있거든요. 뭐 요번 주말 또 내가 봉사활동 갔다 왔고 해가지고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내 이거 개인 매매 하는 거 뭐 현대 힘스도 그렇고 나 솔직히 뭐 펩트론도 그렇고 뭐 어마무시하게 지금 수익을 많이 내고 있거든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내가 언제부터 들어갔냐? 펩트론 또 거의 사월 달부터 들어가서 지금 어마무시하게 형님들한테 수익을 뽐내고 있거든요. 어, 사월 달. 사월 달부터 들어가가지고 사월 달부터 거의 쫙 하고 올라갔죠. 삼성전자도 봐봐. 오만 사천 원. 옛날에는 뭐, 뭔 저런 가격에서 사유라고 했던 그 삼성전자 오만 사천 원 사월 달부터 들어가서 여기서 들어갔잖아. 쫙 하고 어마무시하게 들어갔죠. 그러니까 어 요런 매매들, 두산퓨얼셀 이런 것들 재명이 형님 대통령 된다고 해서 사월 달부터 들어가서 어마무시하게 수익 내고 있고, 아난티, 대아티아이, 대북주 최근에 많이 올라간 거 모르는 형님들 없을 거고, 이러한 매매를 통해서 형님들한테 수익을 최대한도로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이거 뭐 별거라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 좀 잡혀서 그냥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이나 좀 도와줄 수 있게 해주세요. 아따 불쌍한 애기들 너무 많아가지고 봉사활동하고 뭐 유, 그 뭐냐 안락사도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좀 하고 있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형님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만 여기 번호로, 예, 보내주세요. 오늘 아침부터 조금, 어, 오늘 아침 특히 뭐 좀 시장 애매할 때 이런 것들 수익 잡아가면 확실하게 도움 많이 되거든. 한번 해봅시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어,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이거 중요한 건데 어, 이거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